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국 대학 원서를 쓸 때 어떤 플랫폼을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제 미국 대학 early 원서 마감까지 3개월여 남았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원서를 쓰기 시작합니다. 8월 1일부터 우리는 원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그때 여러분은 미국 대학 원서를 어떤 플랫폼, 즉 어떤 온라인에서 쓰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? 미국 대학은 흔히 원서 쓸 때 네 가지 폼, 네 가지 양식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Common Application이라고 하는 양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우리에게 매우 익숙하고 잘 알려진 폼입니다. Common Applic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별도 회사가 있습니다. 미국의 약 800여 개 대학이 이 플랫폼을 사용해서 원서를 쓸 수 있습니다. 그동안 가장 많이 활용했고 지금도 가장 많은 대학이 이 플랫폼을 통해서 원서를 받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Coalition이라고 하는 플랫폼입니다. Coalition 말 자체는 연합이란 뜻이죠. 미국의 190여 개 대학, 즉 스스로 상위권 대학이라고 생각하는 대학들이 뭉쳐서 Common App의 상대적 개념으로 세운 회사입니다. 이게 생긴 지 불과 3년여밖에 안 됩니다. 많은 자기들 말로 장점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것은 신생 어플리케이션 플랫폼이기 때문에 아직 익숙하지가 않습니다. 지금 가입한 학교는 190여 개지만 지금 이 플랫폼을 사용한 학교는 한 150여 개가 됩니다. Common Application에 비해서는 매우 작지요. 금년부터 여러 대학들이 이 Coalition을 안 쓰겠다고 또 발표를 하고 있어서 Coalition이 좀 줄어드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UC 계열입니다. UC의 9개 대학은 자기들의 별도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UC 대학만이 별도로 사용하고 있죠. 네 번째로는 각 대학별 원서 폼입니다. 많은 대학들이 Common Applicatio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자기 고유 양식을 통해서 원서를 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Common Application 쓸 경우에는 에세이 쓰기가 까다롭습니다. 7개 주제 가운데 하나를 쓰도록 하고 있죠. 근데 예를 들어서 State University New York, 뉴욕 주립대의 경우에는 Common App도 쓰고 대학별 원서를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대학별 원서를 쓸 경우에는 에세이가 없습니다. 즉 간결하게 쓸 수 있지요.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폼을 쓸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생각하시고 가능하면 비용이 적게 들고 또 노력이 적게 드는 원서 양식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떤 양식을 쓰실 거에 대한 것은 도저히 자신이 없다. 그 다음에 미래교육연구소에 오십시오. 여러분에게 어떤 폼이 가장 적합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.